여기는 잣향기 푸른숲입니다. 지금 매표소에 주차를 했고요. 이쪽으로 올라가서 저희는 아마 이렇게 해서 중앙으로 타고 전망대 찍고 저는 절고개로 올라가서 서리산까지 이동을 한 다음에 야영장으로 넘어갈 생각입니다. 안녕하세요. 하이커스 재준입니다. 오늘은 아, 또 산에 왔어요. 오늘도 백패킹 코스고요. 오늘은 가평으로 왔습니다. 가평. 어, 가평 점, 어, 예전에 서리산 왔었는데 오늘은 코스를 좀 다르게 해서 이동을 할까 합니다. 오늘 들머리를 잡은 곳은 경기도 잣향기 어, 푸른숲이라는 어, 장소고요. 어, 조성을 잘 해놓은 산책 코스입니다. 오늘 친구들은 여기 산책만 하고 아, 저만 백패킹으로 어, 야영장까지 이동을 할 겁니다. 어, 배낭 안에 텐트 뭐 먹을 거 다 써놓았고요. 팔 점 오 킬로미터 정도 세팅이에요. 어, 여기서 저는 사방댐 방향으로 이동을 한 다음에 어, 절고개 쪽으로 올라갈 겁니다.
우리 일로 갈게.
아, 다시 저희는 여기서 구 번으로 해서 사방댐 위쪽으로 해서 서리산까지 가겠습니다. 아, 저희는 또 팔백 미터만 가면 사방댐이 나온다고 합니다. 아, 숲길이 너무나 이뻐요. 아, 여기 괜찮은데요, 코스? 이쪽으로 올라와서 절고개까지 금방이니까 날려먹는 코스로 서리산 한번 찾아오십시오. 좋습니다, 이 코스. 이거 보세요. 와, 진짜 이뻐요. <clears throat> 여기 입장료가 천 원이니까 그렇게 부담도 안 되고, 이렇게 코스, 그 산책 코스로도 좋고, 여기서 절고개 올라가서 뭐 축령산으로 가셔도 되고 서리산 가셔도 되고, 굉장히 입지가 좋은 것 같아요. 뭐 날로 먹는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laughs> 이게 뭔가 이렇게 체력이 부담되시는 분 있으면 이쪽으로 한번 서리산을 찾아보시죠. 강추합니다. 아, 아, 여기가 사방댐인 것 같네요.
댐이다. 딱 봐도 댐이다.
여기 쉼터도 엄청 넓고요. 잔디밭으로 잘 해놨네요. 이렇게 사방댐이라고 이게 조성을 해놨네요. 이게 크지 않네요. 꽤 클 줄 알았는데 아담하게 조성을 해놨네요. 이 아래 사방댐에서 올라오면 이렇게 아, 조그만 산길로 접어듭니다. 어, 날씨가 진짜 많이 풀렸어요. 이제 반바지 입고 다녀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수목원도 갈 수가 있네요. 그리고 축령산도 갈 수가 있고, 저희는 절고개, 벌써 여기 절고개 능선 쪽으로 거의 다 왔고요. 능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 시간도 안 돼서 절고개에 도착을 하네요. 음, 절고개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쪽은 축령산 방향이고요. 여기는 서리산 정상으로 가는 길입니다. 이제 서리산 능선입니다. 여기 가면서 이쪽이 항상 궁금했는데 이제 궁금증이 풀렸습니다. 아, 진짜 덥네요. 서리산 정상입니다. 어, 정상으로 바로 올라오는 길도 있었네요. 이게 저희가 이쪽에서 올라왔거든요. 아, 저희는 절고개로 올라왔고요.
분홍색?
이따 와. 어, 일행들은 잣향기 푸른숲으로 내려갔고요. 저는 어, 서리산 능선을 타고 어, 잣나무숲 야영장으로 이동을 할 겁니다. 이 친구들은 점심 먹고 차 타고 야영장으로 올 거예요. 이게 제 철쭉 나무인데 확실히 아직 철쭉은 한참 있어야겠네요. 어, 여기서 내려가면 저는 아마 한 시간 안 돼서 어, 야영장에 도착을 할 겁니다. 어, 친구들 밥 먹고 온다고 하니까 아마 제가 더 먼저 도착하지 않을까 싶네요.
아, 이거 이제 안 한다, 형. 형, 어? 이리 와봐.
철쭉 동산도 지났고요. 아, 저는 앞에서 화치봉 가는 길로 빠졌다가 다시 <clears throat> 서리산 야영장 쪽으로 하산을 할 겁니다. 아, 이제 산도 춥지 않네요. 바람이 부니까 되게 시원한 느낌이 듭니다. 이제 반바지도 입어도 되고 반팔도 준비해서 와도 될 것 같아요. 다만 밤엔 추울 수 있으니까 긴팔, 긴팔이나 긴바지, 자켓도 챙기는 게 좋겠죠. 음, 음. 음, 철쭉 동산을 지나서 이렇게 오다 보면 우측으로 빠지는 길이 있습니다. 지금 이정표가 날라갔는데 원래 있어야 되는데 날라갔어요. 일부러 뺀 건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이쪽으로 가면 화채봉이라는 어, 봉우리가 하나 또 나오는 코스고요. 이쪽 내려가는 길은 조금 경사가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천천히 가야 됩니다. 오랜만에 혼자 걷네요. <laughs> 좋습니다. 여기 사람도 없는 곳인데 이게 왜 여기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드디어 이정표가 나왔네요. 네, 화채봉으로 가는 길이 있고, 저는 여기 등산로 입구 상동리 방향으로 삼 점 이 킬로미터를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제 곧 임도가 나타날 겁니다. 그러면 한 십오 분, 이십 분만 가면 야영장에 바로 나타날 거예요. 아, 이제 임도가 나왔네요. 짜잔. 아, 여기서부터는 꽃길입니다.
어, 다시 와도 참 이쁜 길입니다. 하, 냄새 좋고 분위기도 좋고 <laughs> 너무 좋습니다. 백패킹을 다니다 보면 조망이 있고 노을이나 일출을 보시는 장소가 확실히 좋긴 한데, 이렇게 가끔 잣나무숲 안에서 하루 야영을 하는 것도 굉장히 기분이 좋아요. 느낌이 좋습니다. 가 나왔네요. 아, 저 이정표가 나왔다는 거는 야영장에 다 도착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이 길이 끝나자마자 서리산 야영지가 나타납니다. 어, 산을 탄데도 너무 일찍 왔는데요. 어, 아까 내려간 친구들은 점심을 먹고 올 거라서 아마 두 시 넘어야 도착할 것 같은데, 아, 저는 텐트 치고 진짜 모처럼 낮잠이라는 걸 한번 해봐야겠어요. 아, 저는 이쪽에다 자리를 치면 될 것 같습니다. 항상 여기서 친 것 같은데 한 두 팀 정도가 캠핑하러 왔네요. 백패킹은 아니고 차를 앞에까지 대고 어, 오캠 텐트를 설치를 하셨네요. 아, 백패킹 좀 저 혼자뿐입니다. 오늘은 조용할 것 같아요. 보시면 여기 한 팀, 저 끝에 저기 한 팀, 두 팀이 와 있네요. 이렇게 여기는 자리가 굉장히 좋습니다. 옆에는 계곡도 있어서 어, 정수기 가져오시면 여기서 물을 정수해서 쓸 수가 있어요. 이 앞에 계곡입니다.
하, 조용하니 좋습니다. 잘 자고 일어났습니다. 어, 낮에는 더웠는데 밤 되니까 많이 기온이 내려가더라고요. 엄청 빽빽하게 이쁘죠? 어, 여기는 지금 어제 제가 내려왔던 코스로 살짝 산책 좀 하고 있습니다. 아, 예, 보면 이제 조금씩 푸릇푸릇해지고 있어요. 아, 새싹이, 새싹이 돋아나기 시작합니다. 완연한 봄이 찾아왔어요. 보시면 예, 푸릇푸릇하죠? 아, 좋네요. 음. 아, 예, 여기 야영장 전경을 한번 위에서 보여드릴까요? 자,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입구는 저쪽이고요. 아, 보시면 여기 텐트 큰 거 하나 있고, 제 텐트 있고, 그다음에 친구 쉘터, 친구 텐트, 그리고 동생 텐트, 그리고 요 아래 흰색이랑 저 티피 텐트 다른 일행 같고요. 저 아래 쉘터도 있고, 그다음에 저 아래 두 팀 있는데 두 분 계시는데 이제 정리하고 가시는 것 같습니다. 영상으로는 잘 안 보이실 텐데 여기 텐트를 다 정리하셨네요. 아, 저희 정리 다 했고요. 이제 정리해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깔끔하게 정리 다 했고요. 아, 아직도 사람들이 꽤 남아 있네요. 아, 저희 그럼 다음에 또 한번 놀러 와야겠습니다. 아, 오늘 날씨도 더 좋은 것 같아요, 어제보다. 아, 잘 쉬고 내려가겠습니다. 아, 일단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